우리나라는 물건으로 만들어내면 값을 쳐줘요.
아,
근데 생각에 대해서는 값을 쳐주지 않는 나라예요.
네.
그러니까 좋은 생각, 또 그 생각을 그 디벨로퍼로 개발해내는 역할들은 값을 안 쳐주잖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그냥 큰 기획이나 하고 정부 조달 어 이렇게 신청해서 대기업의 그 파워를 가지고 조달 받아가지고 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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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청해서 내려가니까 저는 제대로 된 그 프로그래머라든가 개발자라든가 또 IT 쪽의 인력들이 제대로 참여하고 성장할 수가 없다고 봐요.
음,
예를 들어서 가령 정부가 어떤 품목에 대해서 이제 소프트웨어도 포함된 것을 발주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연구 과정 또 제작 과정 속에서도 새로운 지적재산권이 생겼다 칩시다. 그럼 그 권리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음,
지금 현재로는 발주한 정부에게 정부가 다 가져가요.
예,
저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발주한 사람에게도 지식재산권, 지적재산권이나 특허권에 일정한 지분 혹은 전부를 가질 수 있는 권리를 줘야 가장 기초가 튼튼한, 즉 생각을 갖고 있고 프로그램을 할 수 있고 언어를 다뤄내고 또 컨텐츠의 베이스가 되는, 단순히 마케팅만 갖고 우리는 덤비려고 하니까 청년 창업에 저는 베이스도 낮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게 아니라 그 기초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컨텐츠의 그 아이디어나 또 여러 가지 기초가 되는 그 스토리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값을 쳐주는 시스템으로 보상체계 전면을 혁신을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 우리나라 경제는 거대한 수출 경제, 아주 취약한 내수 경제라고 하는 일종의 짝발 경제거든요.
네, 네.
짝발 경제.
아,
근데 우리가 고구려 문장이 삼족오였잖아요. 다리가 세 개 있는 새.
그렇죠.
그러니까 수출, 내수, 이런 창의 경제, 또 세 개를 튼튼하게 만드는 작업이 저는 우리나라 이십일 세기의 큰 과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함께 또 힘을 합쳐서 할 수 있는 영역이 그 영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요.
네, 좋은 말씀.